I wanna tell her about the sunset. Last night, pink bliss on the rooftop.
끝났어요.
What am I?
바람이 송송 들어오네. 와, 진짜 따뜻하다. 들어가?
여기까지는 들어가.
아, 빨리. 일단 대작에 있는 성심, 성심당 먼저 가보려고요. 과연 웨이팅이 어떨지. 와우. 명란바게트 하나 담고.
그냥, 그냥 개인적으로 먹을게.
이거 맛있어. 이거 두 개? 부추? 그래. 이것만 사자, 자기야. 갈릭치즈 하나 사볼까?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언제 다 먹노? <laughs> 하나 해, 자기야. <laughs> 다 먹. 일로 봐.
다이어트 중인데?
아니, 조용히 해. 이렇게 샀어요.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근데 열한 시 삼십 분 오픈이어서 빵 먹고 있을까?
빵 먹으면 밥을 못 먹지 않을까?
하나만 먹을까?
하나만 먹을까?
그 근처에
케이크 부티크 반대편인데?
케이크 부티크. 망고 케이크 사러 왔는데 너무 큰 거 같아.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날을 아주 잘 잡았구만.
그러게. 오늘 진짜 맑다.
응. 오픈 사십 분 남았거든요. 근데 이랬습니다. 들어갈 수 있을까? 완두콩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와, 냄새, 와, 냄새 진짜 좋다. 완전 메론.
메로나다, 메로나.
응.
되겠다.
음, 진짜 메론 안 돼?
메로나 맛이야.
응. <laughs> 드디어 들어갑니다. 과연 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딱 저희 들어오고 두 팀 더 들어오고 끝났어요.
매운맛은?
메뉴는 이렇게 돼 있어요. 어때? 맛있어?
아주 맛있어.
그럼 중국산인가? 자기가 좋아하는 이건 국산이야?
이건 국산이야.
중국산이야. 아, 겁나 웃기다. 자기야. 자기 정확하네, 아주. 어? 아주 미각이 정확해. <laughs> 나왔습니다. 두부 오징어랑 잘 먹겠습니다. 진짜 야들야들해. 음. 맵진 않네. 오징어 맛있다. 뭐 낮아졌어. 와, 여기까지 있어요, 줄이. 오픈런하기 잘했다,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가 좋다. <laughs> 여기 술, 술찌거리인가 봐, 자기야.
아, 우리 소품샵 가는데?
근데 완전 술찌거리인데?
편지지 사러 갑니다.
편지 써라, 나한테.
아,
<laughs> 표정이 왜 그러세요? 편지 쓰라는데.
아 아니. 햇빛 알레르기, 햇빛 알레르기.
<laughs> 우와, 귀여워. 완전 봄이잖아. 봄 고양이. 나 거기서 봤던 애 같아. 제주도에서. <laughs> 고등어. <laughs> 메론. 음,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뭘 적기에는 너무 작긴 한데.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엽다. 와, 부채 대박이다.
열 개 해가지고.
귀엽다. 되게 이거.
그러니까 그거 내가 열 개 찍어주면 옷 하나씩 사줄게.
옷은 원래 사주잖아.
그러면 자기가 그러니까 열 개씩 할 때마다 한 번씩 하면 소비도 줄고 재미도 있고.
귀여워. 우와. 시끄럽다. 진짜 귀엽다 이거. 식빵이야? 식빵 고양인가?
정면에 있네.
응? 세그하우스에 왔어요. 어, 고양이 뭐야? 쟤 뭐야? 쟤 왜 저러고 있어?
주인, 이 집 주인.
겁나 귀엽다. <laughs> 너 왜 거기 있니?
안 안겨주네.
어, 이용 한다. 응. 이용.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잉? <laughs> 지나갈게.
꼬리, 꼬리 치웠. 우와, 예쁘다. 뭐야, 여기? 진짜 예쁘네. 엄청 넓네. 안녕하세요. 마들렌.
말렌카가 맛있어 보이는데?
마들렌 하나, 말렌카 하나 먹어볼래? 초코.
그래?
우와, 예쁘다. 이 층도. <laughs> 앉아서 보는 거야?
아이고, 저기 가라.
<laughs> 이 테라스에 앉았어요, 저희는. 내 입엔 매실 맛이야, 자기야.
밑에 꿀 같은 거 있더라.
음, 음, 맛있다.
어때? 맛있어?
음, 음, 엄청 쫀득쫀득해.
쫀득해? 음, 음,
맛있어? 음, 음.
마음에 들어.
이렇게 엄청 꾸덕해요. 근데 크게 달지 않고. 예쁘다. 왜 할머니가 있네? 냠냠 그릇. Let's go.
아, 잘 잤다.
도착했습니다. 택시비는 만 사천 원 나왔어요. 저기 있는 건 오리인가 거위인가. 주황색 조등이? 공기 좋아요.
공기 합격.
이 오만 소리가 다 들려. 우와, 저기 봐, 자기야.
어디가? 단풍이?
꽃가루가 엄청 날려요. 이거 다, 다 꽃가루예요. 꽃가루 날려가지고 뭉쳐.
팝나무.
<laughs> 어디?
팝나무.
<laughs> 저거 아니야, 자기야.
팝나무 저.
<laughs>
아니야?
I caught myself thinking about you today. I was sad, smiling, thinking about you today.
완전 푸르푸르.
Sitting here hungry for a little bit more, a little bit longer to sit in the door. Wondering, wondering in fluffy chest pits, deeper than shallow thoughts.
딱, 어, 누가 만들어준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안에는 없네. 못 들어가네.
Feeling dizzy in this car trip home.
저 피크닉하기 딱 좋은.
I can't stop thinking all about you today. Don't think I can stop thinking about you today. I'm sad, smiling, thinking about you today. I can't stop thinking all about you today.
강풍경보. 갑자기 바람이 겁나 불어요.
You make me feel free.
분명히 좋았는데, 그치?
I'm thinking all about you today. You make me feel seen, like I remember.
먹고 갈게요. 음? 음? 음. 딸기잼이다. 알고 있었어? 바람을 먹는 건지 빵을, 빵을 먹는 건지. 배부르다. 어딜?
사이즈.
지금 좋은데? 비가 나홀로 나는데 여기서 안 나오네? 육십 번을 타고 카페로 이동할 거예요.
이번 정류장은.
<laughs> 어떻게 알았지? 어, 아니, 약간 미국 부자, 부자 동네 같아. 우와, 예쁘다, 꽃. 보라색 꽃 진짜 예쁘다.
그냥 주택 살기 하는 주택 살기 해주면 다 꽂아준다.
예쁘지 않나요? 집이 다 되게 예쁘다. 얼마일까?
내 집값 알아볼게.
<laughs> 의자가 거꾸로 매... 왔어요, 백정화.
대기가
디카페인인데?
어.
이 숟가락 너무 귀엽다. 그지 않아? 드립커피 시키면 초콜릿도 주세요. 챙초콜. 응? 네잎클로버. 여행 온 분들한테 이걸 준대요. 네잎클로버. 짱이다.
가져와.
거기 넣게? 이거 사, 나중에 사진 찍고.
푸딩이지.
음. 완전 맛있다. 아! 맛있지?
어우야.
셔? 딱 좋은데?
소리가 샤그럽네. 실비김치에 소머리국밥 준대. 이거는 소머리 곰탕이야.
와, 맛있겠다. 여기 놀러 오는 고양인가 봐요. 음, 귀여워. 고양이의 아침? 하루 종일 먹는 거야, 원래.
어우, 배가 불러가지고.
<laughs> 나는 왜 배가 안 부르지? 난 딱 적당한데, 지금.
식주 있으니까 그냥 조용히 할게.
<laughs> 아니야.
뭐 귀찮아서 하.
네잎클로버를 받았으니 옷도를 사러 왔어요. 겁나 집중하네. 실비김치. 맛있겠다. 어, 갑자기 턱이 아프네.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난장판. 와, 미쳤다. 뽀얗다, 진짜.
그러네.
음, 집에서 먹는 곰탕 맛이다. 실비김치.
면으로 졸이는 게 아닌데.
음, 맛있다.
매우세요? 반들반들하네 얼굴이. 저는 계단으로 갑니다. 운동해야 되니까. 아저씨 왜 이렇게 늦게 오세요? 아, 왜 이렇게 늦게 오시냐고요?
음, 에스컬레이터가 느린 거 어쩌겠노.
걸음이 느리신가? 아까 산 거 먹을 건데 튀김 소보로 먹어야지. 두둥.
느리, 느리, 느리,
빨리 알아.
느리, 느리.
잘 안 터짐. 아씨. 짜증나네.
더 때리지 마.
여기 촬영하러 왔어요. 구 주년 기념으로 왔습니다. 되게 깔끔하네요. 전 점포점 왔거든요. 이건 예신가? 셀렉 방법. 소품도 엄청 다양해요. 삼각대도 있습니다. 아, 된 거.
네, 시작해도 될까요?
네. 자, 이쪽에 앉을 거야? 아, 왜 나오지? 아, 그린 하지 말까? 그냥 찍어?
귀엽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벤트를 두 개를 하고 있는데 어, 요거는 네이버 리뷰 작성해 주시면은 같이 나가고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요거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추가해 주시면 요거 인당 한 장씩 드리고 있어요.
아. <laughs> 일단 이거 탈락. 이거?
아니, 이거 방금 잠깐.
왜?
아니, 이거
자기 눈 뜨고 있는 적이 마음에 드는 거 없어? 아, 이거랑 이거 하자고? 안 돼. 이거 둘 다 하면 안 돼. 이거 자기 여기도 눈 감고 있어서. 이거 할 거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너무 예뻐요.
단점은 날파리가 좀 있다 정도네.
<laughs> 저 여기서 잠시 피크닉 하려고 왔거든요.
그리고 모기가 있어, 자기야.
꽃 받았어요.
아이, 정말.
예뻐라. 포기하자. 오! 포기하자, 자기야. <laughs> 아, 묻었다. 예뻐, 자기야.
축하합니다.
우리 구주 <laughs>
인상이 축하합니다. 축하. 다시 다시.
우리의 구주년 축하합니다.
주년 축하합니다. 그거 했대.
음! 맛있네?
<laughs> 맛있어? 다행이다.
음, 음. 이거 안에 거 먹어봐, 자기야. 와, 근데 여기 빵이랑 진짜 맛있다.
빵이랑 생크림 맛있다 여기.
안 달고.
왜 이렇게 잘 나냐 오리?